와, 제일
어, 뭐야? 어, shift 잘못 썼어.
아니, 선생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 당황스럽네.
<laughs> 겐지. 아파, 씨.
저 잡았어요.
와, 나이스.
아, 윈스턴 부조한가, 저거? 안 보인다.
호빵.
윈스턴 부조화. 디바 부조화.
윈선 힐 밴.
윈스턴 부조화. 아이고, 우리 아나 물려.
딸피.
아!
아이고.
뭐야! 뭐야, 왜 녹았어, 젠장.
저희 겐지 부조화. 우리 원힐이에요.
우리 야타 원일.
야타 원힐.
와, 러시니 개핀데.
뒤로 올 것 같아요. 여기다 깔아놓고 미리.
응. 뒤에 쌤!
여기서
뒤에 쌤! 뒤에!
겐지, 겐지.
겐지!
그럴 줄 알고.
극악무도해. 아니.
안 돼, 저거! 제발, 조져줘.
개피야, 진짜.
안 돼! 너무 아프고.
지안아, 겐지 봐줘야 돼.
이만아, 겐지가 자꾸 물어.
아, 그래요?
그 앞에서 그러고 있지 마.
우리 야타 가는 중.
여기 비트 뺐어요.
나이스.
야타 가는 중, 솔저랑.
저기 겐지 궁 있나? 나 없는데.
어, 나
같은데.
나이스 자포.
이상한 데 날렸네.
뭐야?
내자.
아니?
아!
아,
힐링 빡빡이.
안돼, 선생님, 나 아파! 안 보여.
왜, 아파.
어,
아싸!
아, 우리 맞다.
나이스.
우리 아나님 없구나. 맞다.
없어, 없어.
이거 주자.
힐링 빡빡이. 나도 빡빡이다를 외치세요, 빨리.
<laughs> 아니. 아니.
우리 경유지 도달했습니다, 여러분.
나도 2층 갈래. 아니, 누가 저렇게 아파? 우리 안 하잖아. 겐지 부조화요. 내려갔다. 아니?
지안이 안 보여?
어디까지 미는 거야? 저 궁 있어요.
아, 저 자요?
선생님! 윈스턴 부조화. Oh my god.
일단 좋아.
그냥 윈스턴 또 카페에서 조져버려요.
쟤도 궁 썼어요.
터졌고.
어, 잠깐만. 우리 아나 뒤에 뭐 자.
뭐야?
아, 나 죽었다 이거.
와, 이걸 죽냐고, 이거를?
아, 잔다.
아, 또 빡빡이야 씨.
<laughs> 아싸, 저기 뚝빡빡이!
아, 나이스!
어, 나이스. 저 새끼들도 빡빡이.
뒤에 겐지 있어요.
야, 야야야, 아나 봐줘, 아나.
나 궁 있어.
이거 무조건 겐지 먼저 봐줘야 돼.
네.
겐지 개피해요.
아! 궁 괜히
나이스.
겐지 먼저 봐줘야 돼.
나이스!
썼다!
나이스.
궁, 내 궁. 산들님. 아, 심지어 내가 죽였는데, 씨. 아, 또 자.
아, 잠깐만.
디바 부조화.
디바 개피해요. 나이스.
윈스턴 부조화. 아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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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까 나이스 두 빡빡이.
저희 솔저 나왔어요.
아, 젤리님 저 너무하시네. 아니, 그거를 솔저를 꺼내신다고? 거기서 갑자기? 너무하시네.
어, 시원님? 어, 나이스.
저 궁 있어요, 궁 있어요.
러시님 개피, 나이스.
아, 비트 개피 나이스. 1벤, 디바 1벤,
나이스.
디바 부조화.
1벤.
어, 우리 아나 아파.
감사합니다.
야, 저 뭐야, 저거.
저 죽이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산들님.
좋을 뿐이지.
아이고.
아, 야. 좋을 뿐이지. 죽일 수 있다고는 안 했다.
조금 천천히.
윈스턴 부조화요. 어, 우리 아나 힐 밴이야.
1벤.
오, 진짜.
밀지 말아라, 제발. 아, 에바죠. 와, 진짜.
아,
아니, 호빵 맞아. 호빵 안에 들어갔는데, 씨.
호빵 제가 늦었어요.
아.
딴, 빠바밤.
호빵을 쓴 저도 데미지가 들어갔다.
곧 비비겠죠?
아나 여기 있는데, 여기? 저기 아나 개핀디. 나도 개핀데.
나이스.
뭐 이렇게 주신다고요?
윈스턴 부조화요. 어, 산들!
나 너무 아프고.
이때만, 안 돼.
디바 부조화. 아, 미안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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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궁 쓸게요, 그냥.
솔저 부조화.
솔저부 좋아해요.
우리 아나. 우리 아나를 패?
아, 메카.
쳤어요?
좋아요? 자고요? 아, 나이스. 솔.
나이스 투어.
응?
어, 뭐야, 이거?
아.
나이스 수면.
아, 죄송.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컷.
오, 산들리. 오, 이 퓨노님.
아이고, 야, 아프다.
뭐야?
윈스턴 부조화가 안 됐네. 나이스.
나이스.
뭐야. 디바 부조화요. 우리 아나. 나이스.
나이스 수면.
윈스턴 부조화 걸어놨어요.
디바, 디바, 디바 터졌어요.
디바 타워, 디바 터졌다.
나이스.
아, 으아, 아나 개피.
나이스.
나이스. 저 공원이요?
지금 한번 먹어볼까?
저 초월 있어요? 우리 아나 위험한데?
네. 오른쪽 쪽으로 오네요.
나왔다.
윈스턴 뛰면 내가 최대한 못 채웠다.
디바 보러 간다.
아니!
쌤 나한테 와.
아, 나 왜 이러냐?
산들님!
아, 너 너무 아프고, 너무 아프고! 너무 아프고!
디바 개피!
디바 딸피, 디바 딸피!
솔저 개피. 아, 힐 받아.
아, 드렌 개피인데. 아, 까비.
힐러 없다, 힐러 없다, 힐러 없다. 지현아 점프 뛸 수 있어?
아니요?
<laughs>
빨리 아예 쭉 빠질 수 있나?
감사합니다.
산들님.
저요.
하나야.
솔저 부조화.
머리야, 너무 아프고!
아프. 어, 감사합니다.
솔저 개피예요.
지졌다.
솔저 개피래요.
솔저, 솔저.
쌤 나한테 와.
나이스.
나이스 1벤.
와, 와.
러쉬 잡자. 아, oh my god. 아, 미안. 어, 내가 깨웠어.
어, 비트 이거, 비트 이득, 비트 이득.
미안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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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나이스 잡고 이거.
뒤에 러쉬 있어요. 화물에.
개딸피, 개딸피, 건드림!
화물에, 화물에, 화물에.
겐지 나왔어요?
겐지 나왔어요.
아, 또?
딸피?
아, 저거 안 죽나?
12명 됐다.
아, 나이스.
와, 잠깐만.
이제 킹게임 빠졌네요.
겐지 부조화요? 우리 아나물리.
최대한 디바 빨리. 디바에다 최대한.
아.
아이고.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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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아!
힐러 없다, 힐러 없다. 궁 쓰지 말아봐, 궁 쓰지 말아봐.
아, 저 자요, 저 자요.
네.
아니, 아니요, 여러분, 왜 나 없어요?
저 자요, 저 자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비비기만 해요.
여기도 지금 아나 없어요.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코코 딸피? 코코님 뒤에 딸피?
안 돼, 나 없어.
지안아, 화물.
아이고.
Nice!
갈 수 있어요.
Nice heal ban!
Nice! Nice heal ban! 대박!
겐지, 겐지!
야, 겐지 나본다.
우리 거점 쪽, 야타 우리 거점 쪽.
아!
아.
우리 힐러 없어. No heal. 안 돼, 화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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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타 나이스.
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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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진짜 너무 아프고.
쟤네 둘 초대해줘.
와우.
나이스.
어.
와, 진짜. 나이스! 야.